할렐루야! 평강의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2025년 새해가 밝았고 또 새해 여러분과 함께 갈렙선교회가 함께하는 기쁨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2025년도에는 우리가 더욱 많은 생명을 살리고 복음을 전하기를 원합니다. 저는 지금 이곳 속초 앞바다에 와 있습니다. 제가 사실은 올해 부끄럽지만 만 60을 맞이해서 우리 탈북민들과 함께 와 있습니다. 그리고 더군다나 제가 목이 너무 아파서 이곳에 또 치료를 하는 분이 계셔서 치료를 하는 분들을 통해서 함께 하려고 이곳에 와서 첫 새해 뉴스레터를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는 시간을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저희 갈렙선교회가 올해 많은 비전을 가질 텐데 최소한 올해 50명 이상의 탈북민들을 구출하고 또한 우리 탈북민 센터에서 교육하고 또 한국에 들어와서도 리더를 이제 양육하는 이제 선교학교를 함께 하려고 합니다. 이 일에는 여러분들의 기도와 동역이 필요합니다. 또한 제 일정 중에 많은 일들이 이제 미국 일정도 잡혀 있습니다. 또한 우리가 이제 탈북민 교육과 또 이들의 리더로 신학교를 보내고 다음 세대를 키우고 북한 복음 선교를 위해서 세우는 데는 많은 기도가 필요합니다. 이 기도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중국은 여전히 탈북민 북송 정책 때문에 안타까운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이 자매들의 구출을 위해서 여러분들 특별한 기도가 필요합니다. 또한 새해가 밝았는데 우리 갈렙선교회 회원들 가정과 모든 곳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를 저도 기도합니다. 이렇게 우리는 기도하고 하나님은 일하시고 또 사역자들은 생명과 복음을 위해서 심는 이런 일들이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여러분, 한 해 갈렙선교 함께하여 주심을 감사드리며 축복합니다. 감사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의 갈 길을 아시고 또한 우리의 갈 길을 예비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제 나라와 민족 선교를 위해서 저희들을 사용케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기도하고 있는 민족 복음 통일 선교를 위해서 하나님 특별히 일하시되, 아버지 제가 새해 첫날 이곳에 아버지 고성 앞바다에 와 있습니다. 저 북한 산하를 바라볼 수 있는 시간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제 더욱더 첫사랑과 같은 북한 선교가 되게 하시고 생명을 살리고 복음을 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갈렙선교회를 하나님 손에 올려드렸습니다. 아버지, 이곳에는 북한 탈북민들과 또한 앞으로 세워질 리더들을 하나님 손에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아버지, 이들을 통하여서 하나님 일하여 주시고 또한 우리의 헌신과 눈물을 통하여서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지금도 저 북녘에는 이제 참으로 어려운 가운데 탈북들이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중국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탈북을 위해 준비하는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이 안전하게 탈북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한 중국에서의 탈출도 용이하게 하여 주시고 그들이 동남아 센터에서 흔들림 없이 복음 통일을 위해서 훈련받는 리더로 세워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한 무엇보다도 이 일을 위하여 희생하고 자신을 드리고 있는 선교사와 사역자와 아버지 우리 갈렙선교의 리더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또 우리 함께 기도하는 회원들 모두에게 하나님 은혜를 허락하여 주셔서 아버지 눈물로 씨를 뿌리는 자들이 꼭 아버지 하나님 풍성한 열매를 맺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탈북민들의 아버지 영혼들을 하나님 손에 올려드리며 감사함으로 예수 그리스도 받들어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여 어서 오시옵소서. 감사합니다.